안녕하세요. 영성카페 더 힐링입니다. 오늘은 평행우주에 관한 2부작 내용 중 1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평행우주는 아직 이론일 뿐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핵심 내용은 저명한 이론 물리학자인 스티븐 와인버그가 얘기했듯 주파수 채널 맞춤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TV 특정 채널에 맞춰지면 그 채널 방송만 수신하듯 우리도 특정 우주의 한 채널에 맞춰졌기 때문에 지금 우주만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TV에서는 보고 듣는 정보만 있지만 평행우주 채널은 보고 듣고 향, 맛, 촉감 및 감정까지 느끼고 그야말로 육신자아가 경험하는 모든 것이 들어있는 최첨단 가상현실 또는 홀로그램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상현실을 다룬 영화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영화 매트릭스나 13층을 보시면 그러한 홀로그램 세계가 잘 이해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평행우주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 질문은 그럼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우리 우주의 정보를 과연 우리는 어디서 수신하고 어떻게 다른 평행우주 채널로 바꿀 수 있을까입니다. 그 답은 바로 뇌 속의 기관인 송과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지금 우리가 육신자아를 우리 자신이라고 여기고 또 물질 우주를 경험하는 것은 단지 송과선 진동이 육신자아 채널에 맞춰졌기 때문이고 송과선 진동의 깊은 수준에서 그 채널이 바뀌게 되면 우리가 경험하고 있었던 세계는 사라지고 실제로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놀랄 일도 아닌 것이 TV 채널 돌리면 원래 채널 정보가 사라지는 것과 유사합니다. 영화 채널 보다가 드라마 채널로 바꾸면 보고 있던 영화 정보는 순간 사라지겠죠. 몇몇 과학자들은 우리가 침대에 누워있는 육신 자아를 잊은 채 꿈속에서 꿈속 자아를 자기 자신이라고 여기고 꿈속 현실을 경험하는 것은 일종의 다른 평행우주 채널을 갈아탄 것이라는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관점에서 꿈의 영역에서는 바로 송과선 채널이 육신자아 채널에서 꿈속 자아 채널로 바뀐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 변성의식 또는 비일상적 의식 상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만 인류학자 카를로스 카스타네다가 인디언 구루 돈 후앙을 만나 겪은 비일상적 의식 상태를 다룬 책 자각몽 또 다른 현실의 문 23쪽 39쪽 내용을 보면 우리 어깨 뒤쪽에 있는 어떤 빛의 조합점이 우리가 어떤 현실을 인식할 수 있도록 하고 꿈속에서는 바로 이 조합점 위치가 바뀌어 다른 현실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조합점이 송과선 진동의 채널과 연관이 있고 몇몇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자면 결국 평행우주로 가는 열쇠는 송과선 진동 주파수 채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몇몇 연구에서 사람들은 평소에 송과선 자체가 많이 위축되어 있다는 것을 밝힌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얘기는 송과선 진동을 캥거루 운동으로 비유하자면 평소에 우리는 대체로 송과선이 위축되어 있어 송과선 진동이 무겁고 느리게 진동하지만 정기적으로 명상이나 이완의 시간을 갖는 것은 순간 송과선을 유연하게 해서 송과선 진동을 보다 원활하게, 즉 빠르게 해서 마치 의식의 진동수가 순간 높아지듯 좀 더 심적으로 평온함을 경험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컨대 제가 평행우주를 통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양한 평행우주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은 육신 자아 너머의 어떤 확장된 자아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일이 될 수 있고 결국 이러한 개념을 통해 확장된 자아의 가능성을 열어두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몇 번 말씀드렸듯 우리가 지금 굳게 믿고 있는 이 육신 자아 세계가 전부가 아니고 오히려 심적으로 깊은 평온함을 줄 수 있는 확장된 자아의 채널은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활짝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끝으로 김상훈의 왓칭이라는 책에 나오는 평행우주에 관한 글을 남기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평행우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뜻한다. 그럼 나는 무수한 평행우주에 존재하는 무수한 나 가운데 어떤 나를 선택할 것인가? 진심으로 마음을 먹고 선택하면 그 선택이 바로 현실이 된다. 요컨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언제나 마음을 활짝 열어젖히고 우주의 모든 가능성을 바라보는 것이다.